자, 사백구 번 양의 실수합에서 증가하는 함수 에프엑스가 어, x는 이에서 미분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. 이에서 미분 가능하다. 이보다 큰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어, 이, 에프이와 그 다음에 a, 에프에이의 사이의 거리가 a제곱 마이너스 사일 때 에프 이의 값을 구하라고 했다. 자, 에프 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개, 여기에서 어, 식을 두 개로 만들 수 있는데 우선은 주어진 조건부터 한번 이용을 해보고 어떤 식을 쓸지 한번 고민을 해보자. 자, 이 사이의 거리라고 했으면 이 사이의 거리는 a 마이너스 이의 제곱, 그 다음에 f a 마이너스 에프이의 전체 제곱 한 개 루트 씌워야 되니까 a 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되겠다. 됐습니까? 자, 이 조건이 만족한다. 자, 이 조건을 만족할 때 그러면 이거 정리 한번 하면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이의 제곱은 이쪽으로 넘겨버리면 a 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에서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빼면 된다. 자, 여기까지 한번 끊고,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지금 뭐냐면 f prime 이를 구하고 싶은데 f prime 이는 limit 이 식 보면서 눈치채면서 해야 됩니다. 자, a가 어디로 갈 때? 이로 갈 때 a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. 그러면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이가 여기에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위에 식에서 이제 대입을 하면 루트를 씌워줘야 되겠다. 루트를 씌워주면 a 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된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a가 이로 갈 때 영분의 영, 다 영이 됐습니다. 자, 영분의 영 꼴이면 우리가 약분할 게 있어야 된다. 맞지? 약분할 게 있어야 되는데, 자, 이 식을, 안의 식을 조금 한번 정리를 해보면 여기에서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둘 다 들어가 있어. 식을 정리해보면 이 식이 뭐냐면 a 플러스 이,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제곱, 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거고, 이 뒤에 식에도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있습니다. 그럼 이렇게 루트가 씌워졌으니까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밖으로 나올 수가 있겠다. 그래서 이 식이 다시 이쪽으로 오면 limit a가 이로 갈 때 a 마이너스 이가 루트 밖으로 나오고, 그럼 루트 안에 남은 식은 이거 a 더하기 이의 제곱이랑 여기에서 일이 남았을 테다. 이렇게 얘랑 얘랑 앞으로 나왔습니다. 그러고 나서 a 마이너스 이가 분모에 있다. 그러면 지금 a 마이너스 이는 서로 약분하고 약분하고 나서 대입하면 돼. 여기에 대입하면 이, 사, 사, 십육, 십육에서 일 빼면 십오. 그래서 답은 루트 십오가 되겠다. 답은 어, 사 번.